제가 전화를 하면요.
전화를 받을 수 없어.
톡을 하면 안 읽지. 도대체 언제 봐? 그러다가 이렇게 하면 답장이 오겠지 하고 문자를 보내도 다 소용이 없는데 내 이백 어떻게 돌려받지? 이번 달에 보험금 못 내면 정말 안 되는데. 소송 걸자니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비용도 들 테고 이거 이백보다 더 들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니야? 나 어떡해?
고려할 수 있을 때 고려하세요.
누구세요?
아, 몰라요? 그러면 고려할 수 있을 때 고려하세요.
어? 저 그거 들어봤어요. 신용사회 지킴이 고려신용정보.
신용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로 빛을 잃어가는 우리의 사회. 고려 신용정보가 밝히겠습니다.
고려신용정보에 근무를 하고 있는 채권관리팀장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돈을 갚지 않는 채무자를 압박하거나 임의로 상대방의 통장을 합법적으로 압류할 수 있는 통장 압류 방법입니다. 그래서 떼인 돈이나 상거래 미수금 관련 채권에 압류를 진행할 경우에는 돈을 갚아야 할 채무자의 통장에 대해서 압류를 진행하는 경우 그 통장이 실제 채무자 이름으로 개설이 되어 있는지와 그 통장의 잔고가 얼마 있는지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장을 알아보는 절차는 우선 중요한 것은 법원으로부터 받으신 판결문, 그러니까 재판에서 이긴 거, 그 판결문이 반드시 있어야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원의 판결문과 함께 채무자에게 은행 압류 추심 신청을 하게 되면은 보통 제일 금융권, 제이 금융권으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제일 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채무자의 이름으로 거래하는 은행의 본점에 압류를 넣게 되면은 채무자의 명의로 되어 있는 전국 은행에 압류가 됩니다. 그러나 제이 금융권 지역 단위 농협이나 새마을금고, 수협 뭐 이런 금융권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제이 금융권이라고 하는데요. 채무자가 거래하는 지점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그런 것도 이제 똑똑하신 분들은 그런 거를 다 알아놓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떤 지점들은 개별 사업자로 그 지역별로 은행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점 개념이 아닌 것이기 때문에 그 지점을 반드시 알아야 신속 정확하게 해당 은행을 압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이 금융권에서는 채권자가 채무자의 거래, 에, 그 거래 사실이나 이런 것을 모르면 압류할 수 없는 거겠죠. 당연하게. 예를 들면 농협중앙회는 제일 금융권이고요. 단위조합은 이 금융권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 그래서 이런 통장 압류 과정 등을 채권자가 본인이 에, 법적 절차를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은 진행을 하는 것이 자기 스스로 하는 것이 에, 수도 있, 있지만 법무사 사무실에서 조언을 받고 일정액의 대행 수수료를 지불하고 진행을 하는 분들이 있죠. 비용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법원 근처에 가시면은 법률구조공단이라는 데가 항상 있습니다. 이런 곳을 이용하시면 부담이 좀 덜 되시겠지만은 그 또한 본인이 분주하게 법원을 막 다녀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법률사무소에서 압류를 진행하는 경우에는 압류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을 하면서 진술 최고라는 양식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돈을 갚아야 할 채무자가 그의 이름으로 통장이 개설되어 있을 경우 은행은 법원에다가 통장 번호, 통장 잔액 및 다른 채권자의 경합이 되고 있는지 이런 과, 이런 그 과정들의 내용을 진술해 주시기 바랍니다라는 서면 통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 그게 이제 들어가는 건데, 은행으로. 그래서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해야 할 때 같이 접수를 한 후에 법원에서 은행의 압류 추심 명령이 송달이 되면은 은행은 법원에 그 채무자의 은행 계좌, 남아있는 잔고, 또 특히 다른 채무자가 있는지, 뭐, 야, 채권자가 있는지, 이래서 경합 여부 통보해 주게 됩니다. 그러면 채권자는 법원에 그 내용을 열람복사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열람복사 신청을 하게 되면은요, 그 결과 우편으로 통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법무사를 통하여 대행을 하는 경우 일처리를 해 주는데요. 그래도 돈을 받으실 채권자분들이 알고 계셔야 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고려신용정보는 전문 변호사와 지정 법무사를 통하여 문제가 발생이 되는 시점부터 법률에 관한 행정적인 도움도 드리고 있습니다. 가급적 문제가 발생이 되는 초기에 상담을 받으시면 큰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준비된 고려신용정보에 대한 전반적인 그런 내용도 함께 시청해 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고려신용정보는 민간업계 최초의 신용정보회사로서 우리나라 신용정보 산업 발전에 지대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믿음과 신뢰가 가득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고려신용정보는 천구백구십일 년 설립되었습니다. 신용사회를 수호하고 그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해 신용조사업을 비롯해 다양한 허가를 취득하였으며 이천이 년에는 코스닥 상장을 시작으로 업계 최초 씨알엠 센터를 설립하였고 십 년 연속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업무 영역을 넓혀나가며 원스톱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신력과 경영 투명성을 갖춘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삼십 년간 고객 여러분의 사랑을 받아온 고려신용정보는 이제 채권 추심을 넘어 종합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꿈을 이루고자 합니다. 신용사회를 수호하는 한 줄기 빛, 고려신용정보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과감한 투자와 도전으로 고객 여러분과의 접점을 늘리고 있습니다.
정보는 코스닥 상장사로서 이천이십일 년 시가총액 일천억을 달성하여 고객 여러분과 주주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 서버실을 구축하여 고객의 정보를 가장 소중히 하고 높은 수준의 데이터를 활용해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사인 서울 기점으로 경기, 강원, 충청, 경상, 호남, 제주까지 총 쉰아홉 개의 지정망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언제 어디서나 고객의 옆에서 종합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채권 투심 업계의 리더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세상에서 흔들림 없이 고객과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언제나 고객의 편에서 권리를 수호하고 나아가 경제 선순환의 주역이 되고자 합니다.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신용사회 지킴이.
고려신용정보.